자라섬 남이섬 간 연계를 통한 관광 시너지 창출, 관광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공동 노력한다.
가평포도
와인.
배추장도 맛들어보면 가볍다는 것이 같이 앞으로 이렇게 상생해 나가면 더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도 이화원석.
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그 가평군 의지에 맞게 전적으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관광가평!
화이팅!